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뼈, 관절, 빠져나가는 콘드로이친.
이제 채우십시오.
MBP와 관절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을 한 번에 MBP 콘드로이친.
내 나이 80인데 다른 건 몰라도 MBP 콘드로이친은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빠져나가는데 채워야죠. 뼈 관절하면 MBP, 연골하면 콘드로이친. 이제 한 알로 매일 채우십시오.
우유에 극소량 존재하는 신원료 MBP. 100% 미국산 상어연골 콘드로이친. 여기에 무슬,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 해조칼슘, 밀크칼슘, 어골칼슘까지 칼슘 3종도 한 번에.
이것저것 따로따로 챙겨 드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하나로. 하루 딱 한 알이니까 따로따로 챙겨 먹는 것보다 먹기도 편하고 가격도 훨씬 저렴합니다.
뼈, 관절, 연골, MBP 콘드로이친. 홈쇼핑 유통구조 개선으로 꿈의 가격 하루 200원대 성공. MBP 콘드로이친, 무슬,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에 칼슘 3종까지 몽땅 하나로. 한 알에 꽉꽉 챙겨 넣었는데도 6개월분에 6개월분 더! 총 12개월분 50% 파격 인하 99,000원, 한 달 3만원대, 하루 200원대 투자. 끝이 아닙니다.
일단 두 달간 드셔보세요. 왜 그렇게 MBP, MBP 하는지, 콘드로이친이 얼마나 좋은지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2개월 파격 체험 혜택까지.
아, 빨리 좀 와.
아니, 같이 늙어가는데 왜 이렇게 쌩쌩해? 당신 나 몰래 뭐 먹어?
나?
응.
MBP 콘드로이친 먹잖아.
MBP 콘드로이친?
뼈하면 MBP. 관절 연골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을 하나로. 이것저것 따로 챙겨 드실 필요 없이 하나로 하루 한 알 MBP 콘드로이친.
뼈 하면 MBP, MBP 하면 뼈. 들어보셨죠? MBP는 우유에 단 0.005%만 존재한다는 단백질로 이 귀한 MBP를 칼슘 3종과 함께 배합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 100% 미국산, 100% 상어연골 콘드로이친. 청정해역 미국산 상어연골 콘드로이친을 한 알에 꽉! MBP 콘드로이친.
알지? 뼈 하면
MBP!
관절 연골하면
콘드로이친
MBP 콘드로이친.
뼈에 좋은 MBP와 관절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을 하나로.
라차차!
튼튼한 내 몸을 위해,
짱짱한 내 건강을 위해
활기찬 노후를 위해
MBP 콘드로이친!
6개월분에 6개월분 더! 총 12개월분 50% 파격 인하 99,000원, 한 달 3만원대, 하루 200원대 투자. 끝이 아닙니다.
두 달 내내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그때 반품 환불하셔도 됩니다. 공병을 주셔도 받아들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약해지는 뼈, 관절, 빠져나가는 콘드로이친.
이제 채우십시오.
MBP와 관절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을 한 번에 MBP 콘드로이친.
내 나이 80인데 다른 건 몰라도 MBP 콘드로이친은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빠져나가는데 채워야죠. 뼈 관절하면 MBP, 연골하면 콘드로이친. 이제 한 알로 매일 채우십시오.
우유에 극소량 존재하는 신원료 MBP, 100% 미국산 상어연골 콘드로이친. 여기에 무슬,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 해조칼슘, 밀크칼슘, 어골칼슘까지 칼슘 3종도 한 번에.
이것저것 따로따로 챙겨 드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하나로. 하루 딱 한 알이니까 따로따로 챙겨 먹는 것보다 먹기도 편하고 가격도 훨씬 저렴합니다.
뼈, 관절, 연골, MBP 콘드로이친. 홈쇼핑 유통구조 개선으로 꿈의 가격 하루 200원대 성공. MBP 콘드로이친, 무슬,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에 칼슘 3종까지 몽땅 하나로. 한 알에 꽉꽉 챙겨 넣었는데도 6개월분에 6개월분 더! 총 12개월분 50% 파격 인하 99,000원, 한 달 3만원대, 하루 200원대 투자. 끝이 아닙니다.
일단 두 달간 드셔보세요. 왜 그렇게 MBP, MBP 하는지, 콘드로이친이 얼마나 좋은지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는 2개월 파격 체험 혜택까지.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